최근 법정에서 나온 건진법사 관련 증언이 또 한 번 정치권을 흔들고 있습니다. 증언 내용은 대통령 부부의 비공식적 의존 관계에 대한 논란으로 번지며 공적 의료보좌 시스템이 제 역할을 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일. 법정 증언의 핵심. 이번 증언은 건진법사 사건 재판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증언자는 건진이 대통령 부부와 가까운 관계였다고 주장하며 정치적 영향력뿐 아니라 개인적 조언까지 주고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법정에서는 이 발언이 비공식 인물이 공적 영역에 개입했는가라는 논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공적 시스템 논란. 우리나라 대통령 부부는 원칙적으로 청와대 또는 대통령실 의료진과 주치의 제도를 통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관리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도는 대통령 부부가 외부의 영향이나 사적 의료행위에 휘둘리지 않도록 마련된 장치이죠. 그런데 이번 증언이 사실이라면 공식 제도가 아닌 비공식적 인물이 그 역할을 대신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셈입니다. 삼. 정치권의 반응과 파장. 여야는 엇갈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공적 시스템이 무력화됐다면 명백한 문제라고 비판하는 반면 다른 쪽에서는 법정 증언은 검증되지 않은 개인의 진술일 뿐이라며 정치적 공세로 확대하는 걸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 관계를 넘어 권력과 비공식 인맥의 경계가 얼마나 명확히 지켜지고 있는가를 묻는 문제로 번졌습니다. 사. 건진법사와 정치 논란의 역사. 건진법사 전성배 씨는 이미 지난 대선 당시부터 여러 차례 정치권 주변 인물로 거론된 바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치유 능력과 에너지를 다루는 사람이라고 표현했지만 정치적 조언이나 개입 의혹이 불거질 때마다 논란의 중심에 섰죠. 이제 그가 법정에서 다시 언급되면서 과거의 그림자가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가라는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 재판 일정과 향후 전망. 현재 재판부는 다음 달 안으로 변론을 종결할 계획입니다. 건진법사 관련 사건, 김건희 여사 관련 사건, 그리고 윤 전 대통령 관련 내란 혐의 재판까지 모두 연초에 결론을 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법정 증언 하나가 정치적 후폭풍으로 이어지는 가운데 핵심은 누가 무엇을 말했는가 보다 공적 제도와 사적 관계의 경계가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는가에 있습니다. 정치인 주변의 비공식 인물 논란은 늘 반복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이 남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국가 시스템은 인맥이나 관계가 아닌 제도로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재판이 그 경계를 명확히 하는 계기가 될지 국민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